오이씨. 아이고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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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야. 아이고, 많이도 했네. 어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이제 일요일인데요. 일요일 날은 요 근래 계속 그 자양동에 저희 박상한 기사가 있는데, 박상한 기사 대신해 가지고 그 친구는 이제 뭐 좀 개인적인 일로 일요일 날 좀 쉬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어 계속 제가 나가고 있어요. 이제 업무 끝나고 이제 어 내일 월요일은 또, 또 다른 데 저 백업 가야 되는데, 어 관악구 봉천동 또 백업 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남양주 장현에서, 저희 집이 남양주니까 남양주 장현에서 여기까지 새벽에 오려면 차도 많이 밀리고 그래가지고 지금 일요일인데 밥 먹고 그냥 집에서 밥 먹고 바로 일로 우리 일양택배 창고로 그냥 바로 온 거예요. 여기서 이제 저 온 김에 뭐 아직 졸립, 졸립지도 않고 지금 음, 아홉 시 십사 분인데 저녁 그냥 푸백이나 까놓고 <laughs> 그러려고 <laughs> 지금 잠이 안 와서요. <laughs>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. 어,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낮에는 반팔 입고 성수동 저 연무장길이라고 이제 그 성수동 화풀 거기 저희 집사람하고 같이 가가지고 어, 낮에 한동안 걷다가 이제 일, 이 차 몰아가지고 한 백칠십 개 배달하고 왔어요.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 둘이서 같이 하니까 어, 백칠십 개 하는데 그 저 딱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네. 올 백 퍼센트 저 아파트라서 배달하기가 되게 편해요. 올 백 퍼센트 아파트라서 배달하기는 정말 편해가지고 집사람하고 같이 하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. 그냥 집사람한테 그 네 개 단지, 그러니까 A, B, C, D 이렇게 있는데요. 요거 그냥 한 번에 내려주면 집사람이 알아서 배달하니까 이제 익숙해져가지고. 대신 집사람한테 맛있는 거 많이 사줘야 돼요. 장어덮밥도 오늘 사줬고 <laughs> 일당도 또 두둑히 챙겨주고요. 내일은 이제 봉천동 들어가는데, 어, 봉천동은 물건이 기본이 사백 개에서 오백 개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한 이제 거기는 오전에는 두 명이서 하고 오후에는 저 신선당배를 한 사람이 다 하거든요. 그러니까 오전 거는 반으로 나누고 그 오후 거는 한 사람이서 다 하는데, 어, 아마 제가 내일 혼자서 하는데 도움 없이 번지나 뭐 집사람 데리고 가봐야 도움도 안 되고요. 저희 집사람이 또 도와주지도 않아요, 번지는. 근데 뭐 한 삼백 개에서 사백 개 정도 할 것 같아요. 내일은 좀 족빠지게 해야죠. 이제 근데 저는 이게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그 일을, 일을 한다기보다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, 솔직히. 뭐 해봐야 제가 얼마나 하겠어요, 배달을. 그래, 그래봐야. 근데 이렇게 저희 식구들 이 사람 저 사람 뭐 다 사연 있고 뭐 일 있고 한데 그때마다 제가 백업 들어가서 마음 편하게 쉬게 해주고, 뭐 저희는 몇 명 안 되니까 그게 가능해요. 많은 데서는 그게 불가능하겠죠. 근데 저 자체가 사람을 많이 늘리는 타입이 아니어서 그러니까 그런 소수 정예, 뭐 정예까지는 아니고 그냥 소수로 하고 있죠. 그래서 좀 할만하고, 음, 그러다 보니까는 가만히 집에 있으면 정말 소화도 안 되고 무력해지고 사람이 뭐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제 일이 없으면. 근데 그냥 사무 업무만 보면요. 근데 그게 아니라 현장에서 이렇게 배달하고 그러니까 그래도 건강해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평생 그냥 일할 팔자지, 현장에서 이렇게 일할 팔자지, 뭐 이렇게 사장이랍시고 앉아있는 팔자는 아닌 것 같아요, 솔직히. <laughs> 근데 그게 나쁜 거는 아니에요. 그 뭐 직업에 귀천도 없지만은 뭐 내가 그렇다고 어디 가서 뭐 꿀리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작업복 입고 뭐 이렇게 현장에서 배달하지만은 누구한테 이렇게 꿀리고 다니지도 않고 욕먹고 다니지도 않고요. 음, 뭐 또 창피하지도 않아요. 뭐 솔직히 이제 뭐 오십 중반 됐는데 뭐 뭐가 창피하겠어요. 그냥 일하면 일하는 게 즐겁, 즐겁죠. 솔직히 제 나이 되면 이제 별로 할 것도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일하는 것도 나름 즐거워요. 그러니까 대신 혹사하는 일이 아니라는 전제가 깔리는 거죠. 저희 직원들처럼 혹사하면서 일하면 저도 너무 힘들고 죽겠죠. 근데 그런 건 아니니까요. 예.
야, 네. 오늘 푸백을 오늘 돌린 게 스무 개가 안 되거든요, 이 푸백이. 근데 걷어온 건 사십 개가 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배달한 거에 비해서 두 배 이상을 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, 아무래도 새벽조들이 좀 회수를 좀 덜하는 경향이 있는 거는 맞잖아요. 새벽조들이 좀 회수를 좀 안 하는 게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세, 그건 이해해요. 저도 새벽 일을, 새벽, 어, 새벽 일을 해봤는데 일곱 시까지 시간 맞추고 원, 투, 쓰리 이거, 어, 웨이브 세 개 타려면은 아 진짜 이거 거둘 시간 없어요. 나 이해해요, 그건 솔직히. 그래서 우리 식구들한테도 야 너무 뭐라고 하지 마라. 어? 그냥 우리가 좀 걷자 뭐 이렇게 하고 있죠. 어우, 이게 꽉 제대로 막 쫙 달라붙은 거, 찍찍이가 달라붙은 거는 뜯는데 팔이 아파요. 아, 손 아구도 아프고, 특히 겨울에 아 너무 힘들어 이거 뜯어내려면. 아 그리고 오늘 배송한 이 구역은 자양동 여기는요, 어 이제 그 총 이제 몇 개야? 아, 네 개, 그 다음에 여섯 개 해서 총 열 개 동이거든요. 열 개 동에 한 많이 나올 때 이백오십 개, 기본 그냥 한 백칠십 개 정도 나와요. 물건이 일, 이 차 다 합쳐서. 그리고 라우트는 하나예요. 근데 어, 요거 갖고는 사실 못 먹고 살잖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, 여기 이 구역을 하고 있는 우리 상한이가 어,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저쪽 도봉구 방학동에 그 양주 삼캠프에 가면 그 거기도 물량이 한 기본 오백 개에서 육백 개, 많을 때 칠백 개까지 나오는 구역이 있어요. 그리고 올 빌라예요. 그래서 거기도 어떻게 하고 있냐면 물, 저희는 물건이 많으면은 한 사람이 그걸 다 처리하는 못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어떻게 하냐면 음, 오전 파트는 두 개로 쪼개요. 그래서 루트가 그러니까 A, B가 있으면은 어, A 한 사람, B 한 사람 이렇게 쪼개가지고, 그래가지고 오전에 오히려 오전 백업이라고 그러죠. 오전 백업 한 사람을 넣어줘요. 그러면 오전에 이제 좀 숨, 여유 있게 하고, 그러나서 오후에는 이제 원래 거기 본바운드 하는 사람이 일, 이 차를 다 하는 걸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우리 상환이는 일 차를 방학동에 가가지고 일 차 거 route 하나만 하는데 뭐 한 기본적으로 한 백 개 정도 하고, 여기서 와서 여기서 이제 여기는 이제 자양동이거든요. 캠프가 틀리죠? 네, 끝나고 여기로 와서 여기서 이제 오후 두 시에 입차해가지고 오후 두 시 입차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한 백칠십 개에서 이백오십 개 정도 하는데, 어, 우리 상환이 얘기로는 늦어도 그냥 끝나는 시간이 여덟 시 안에는 끝나고 들어가니까 일찍 끝날 때 여섯 시 반에도 끝나고 들어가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본인은 돈을 이렇게 많이 벌지는 못해요. 사실 두 군데를 다녀도. 그런데 좀 그래도 아마 생활의 만족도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나름. 그래서 음, 좀 더 좋은 구역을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능력이 부족하니까, 그러다 보니까 그냥 지금 여기 이 구역 하고 있는 우리 상환이는 그 오전 오후 두 타임 뛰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따로 루트를 캠프 두 개를 뛰는 거죠, 결론은. 응? 그래서 어지간한 입속 빠르고 막 계산 빠른 그런 사람들은 야 그런 거 어떻게 하냐, 씨발, 나 같으면 그만둔다. 아, 저도 그래서 우리 상환이도 아, 안 맞아서 그만둘 줄 알았는데 어, 나름 어, 의리도 있고 그냥 이 친구는 그냥 계속 하는 걸로 이렇게 세-, 생각하고 있나 보더라고요. 근데 이 친구가 그만둔데도 진짜 할 말 없는 거잖아요. 뭐 제가 이렇게 좋은 조건으로 이렇게 구역을 만들어주고 있는 게 아니니까. 그리고 이제 이 구역 하고 있는 우리 상환이가 이제 친구가 세 명이 있어요. 저희 회사에. 이, 그러니까 여기 우리 일하는 상환이, 그 다음에 이제 이름이 외자예요. 쭈니. 그 다음에 원재. 그러니까 쭈니가 먼저 저한테 들어왔어요. 우연찮게, 응? 소개로. 음, 그래가지고 그 또 쭈니가 상환이를 데리고 왔고, 상환이가 또, 그러고 나서 또 쭈니가 자기, 어, 이제 처형인 저 매제죠. 매제 원재를 데리고 들어오고 이렇게 된 거죠. 그래서 세, 셋이, 셋이 또 친구예요. 같은 고향이고 보니까. 근데 이제 어, 이 친구들이 다 씨제이 있었어요. 같은 영업소. 근데 뭐 한 번에 나온 건 아니고, 어, 이 년에 걸쳐서 한 명 한 명 나왔네요. 일 년에 한 명씩 왔어요. <laughs> 저한테. 아, 이렇게 계속 노가리 까면서 까니, 이거 투백 까니까 땀이 안 나네요. 그리고 덜 힘드네. 이것도 전체적으로 까고 막 들어가서 시간에 쫓겨서 깔려면 진짜 땀나고 힘들어요.
반품은 일곱 개 나왔는데 한 개를 못하고 여섯 개만 해왔어요. 한 개는 없더라고요. 갔더니 반품도. 아씨.
이게 한 장이 남았는데 이제 왜 남았냐? 그러니까 캠프에서 오늘 미리 회수 완료를 출력해 온 게 아니라 회수 지시를 출력을 할 수 있거든요. 회수 지시를 출력해 와서 지금 붙인 거랑 아까 한 개 못했다고 그랬잖아요. 그게 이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저는 왜 이렇게 미리 출력을 했냐면, 어, 캠프를 저는 계속 옮겨 다니잖아요. 그 캠프를 이제 일주일 동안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다른 캠프에다 이제 그 들어가서 이제 이걸 물건을 털어야 되는데, 그때 되면은 타 캠프로 하려면 좀 절차가 여러 번 거쳐서 해야 되고 귀찮아요. 그러니까 그냥 바로 출력, 내가 본캠, 내가 들어갔던 그 본캠에서 출력하면은 바로 출력할 수 있으니까 미리, 그러니까 회수 지시로 출력을 해와서 내가 회수한 것만 이렇게 붙이면은 딱 맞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알고 보면 이제 요령이죠, 요령. 백업을 다닐 때 요령. 백업을 하도 이제 이리저리 다니니까, 어, 나름 이제 요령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이샤, 요거는 이제 안 넘어가게 얘네들이. 어, 그리고, 음, 이제 저번 주에 뭐 대만에 진출하는 것 때문에 간담회가 있었어요. 어, 가봤는데, 어, 나름 땡기고 이렇긴 한데, 어, 저는 포기 못 갈 것 같아요. 대만으로 진출은. 왜냐면, 어, 자본이 많이, 차도 새로 다 사야 되고 현지인을 뽑는 것도 그렇고, 그랬다가 뭐 잘 안 되면은 뭐 한 삼, 사억 날려야 되는 그런 것도 있고, 그래서 저는 포기했어요. 근데 이제 다른 벤더사 업체들은 많은, 많이들 이제 이 한국에서 성공한 것처럼 또 새로운 성공의 기회라고 보고 많이 그 참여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좀 영세하다 보니까 그 정도 투자할 만한 여력이 없어가지고 그냥 안 하기로 했죠. 자, 이렇게 오늘 이제 하루, 어, 저 나름대로 재밌게 지냈고, 어, 시간은 저녁, 어, 아홉 시 삼십오 분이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삼월 이십삼일 일요일, 일요일인데, 음, 날 정말 좋았고, 그래서 캠프에 미리 가서 저 일, 이 차 합쳐서 배달하기 때문에, 어, 캠프에 원래는 두 시까지 가면 되는데 두 시까지 안 가고, 어, 열한 시에 도착했어요. 저희 집사람 같이 가서. 그래서 집사람하고 같이 성수동 화풀 가서 사람 구경, 거리 구경, 옷 구경, 액세서리 구경하다가, 어, 장어덮밥도 먹고 한참 막 많이 걸어 다녔어요. 거기를. 그렇게 많이 걷고, 그래서 배달도 하고, 날이 더워가지고 낮에는 반팔 입어야 될 정도로 더웠어요. 오늘 정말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고, 특히 우리 집사람하고, 어, 이리저리 <laughs> 같이 일하는 건지 놀러 온 건지 모르게 그렇게 했던 것도 좋았던 것 같고요. 자, 하여튼 오늘 하루 잘 마무리됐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하루는 어땠는지 궁금하고요. 자, 모쪼록 행복하고, 음, 보람찬 그런 일요일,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시고요. 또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